조건부 확률인데 이거 시험 문제 꼭 나오는 거고, A 사건이 일어났을 때 B 사건의 조건부 확률이거든. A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B 사건이 일어나야 돼. 그걸 우리가 P 확률은 A bar B, B bar A. A가 일어났을 때 B가 요렇게, 근데 A가 일어났을 때 여기를 A를 넣는 게 아니라 여기를 A요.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조건부 확률인데, 그런 책에 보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N, A, N, A 교 B. 하나는 N으로 나타나 있고 하나는 또 이렇게 나타났다고. P, A, P, A 교 B 이렇게 돼 있거든. 일단은 무시하고 먼저 설명할게. A가 일어났을 때 그 A하고 B하고 겹쳐지는 걸 찾으면 된다 말이야. A가 일어났기 때문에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이거는 확률이란 말이고 이건 개수란 말이거든. 그럼 시험 문제에 개수가 주어지면 이거 쓰면 되고, 뭐 여기 N 뭐 N 그거 하지 말고 확률로 주어지면 이거 쓰면 된다 말이야. 차이는 똑같은데 차이는 얘가 문제에서 보기에 확률을 몇 분의 몇 뭐 이렇게 주면 이 식을 쓰면 되고, 개수 뭐 5개 6개 뭐 이렇게 나오면 이거 쓰면 된다. 이거 쓰면. 그지? 그래서 그런데 하는 말은 A가 일어났을 때, 그지? A가 일어났을 때 A와 B가 겹쳐지는 걸 해야지. 왜냐면 A가 일어났을 때 B니까 이렇게 됐을 때, 이렇게 A와 B가 있을 때 A가 일어났을 때 A와 B가 겹쳐지는 요걸 찾는다 이 말이야. 맞나? 그지? A가 일어났을 때 A와 B에 겹쳐지는 걸 위에다 써주면 된다, 그지? 그런데 문제에서 개수가 나오면 N을 해주면 되고, 확률이 줘주면 이걸 해주면 돼. 그럼 계산은 똑같아. 문제에서 확률이냐 개수냐 그것만 잘 파악하면 돼. 이 책에 보면 왜 이걸 적어놓고 또 이것도 또 적어놨을까? 그 말은 확률일 때는 이거 쓰고 개수일 때는 이거 쓰라 이 말이야. 여하튼 조건부 확률이다 이게. 뭐 나머지 거 잡다가 필요 없어. 그 다음에 이 그 벤 다이어그램을 잘 보면 돼. A가 일어났을 때 A와 B의 공통되는 걸 찾아주면 된다 이거지. A와 B의 공통되는 거. 이게 조건부 확률의 전부 다야. 여기까지 하자.